국민권익위원회가 지난달 이십구일 보도자료에 이장이라는 우리말 표현 대신 리장이라는 북한식 표현을 써 논란이 일었다. 공교롭게도 이날은 친문계로 꼽히는 전현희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신임 국민권익위원장으로 취임한 날이었다. 이에 권익위는 조금 착오가 있었다며 해당 보도자료의 제목과 내용을 이장으로 황급히 고쳐 홈페이지에 올렸지만 야당에서는 수장으로 오는 사람이 친문 인사이기에 의도적으로 북한식 표현을 쓴 것 아니냐며 의심의 눈초리를 보냈다. 권익위 전현희 취임했다고 북한 따라가기 안 돼. 권익위는 지난달 이십구일 통장, 리장 대학생 자녀도 장학금 받는다는 제목의 보도자료를 냈다. 보도자료 본문에도 이장 대신 리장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다. 국어사전에는 리장은 이장이 북한식 표현이라고 돼 있다. 이와 관련 조수진 미래통합당 의원은 해당 보도자료는 민주당 재선 국회의원 출신의 전현희 권익위원장 취임 직후 나온 것이라며 남북의 교류, 협력은 유지되고 발전해야 하지만 북한 따라가기로 연결돼서는 안 된다고 지적했다. 정부기관 권익위리장, 북한식 표기인지 잘 몰랐다. 해명권익위는 잘못을 시인하면서도 리장이라는 표현은 통상적으로 지방자치단체에서 자주 쓰는 표현이라고 주장했다. 권익위 관계자는 본지와 통화에서 북한식 표기인지는 잘 모르겠다며 보도자료를 쓴 담당자에게 물어보니 지자체가 언론 보도 등에서 통리장이라는 표현을 좀 많이 쓴다고 한다. 그렇다 보니 신경을 못 쓴 면이 있는 것 같다고 해명했다. 이 관계자는 이어 국립국어원 표준국어대 사전을 보니 이장으로 쓰도록 돼 있더라며 정부기관에서 북한식 표현을 왜 쓰겠나. 조금 착오가 있었는데 이장이 맞는 표현이라고 해서 홈페이지에는 수정해서 올린 상태라고 전했다. 권익위, 수장으로 친문이 오니 의도적으로 리장 쓴 건가. 그러나 정치권에서는 권익위가 친문 전현희 전 의원의 권익위원장 취임과 맞물린 시점에서 북한식 표현을 쓴 점을 두고 의도적인 게 아니냐며 의구심 섞인 눈초리를 보냈다. 통합당 박성중 의원은 본지와 통화에서 권익위가 리장 표현을 쓴 것과 관련해 두음법칙이나 초등학교 국어 공부만 제대로 해도 리장이라는 표현은 쓰지 않을 것이라고 꼬집었다. 박 의원은 그러면서 굳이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누구의 실수인지 아니면 수상으로 오는 사람이 친문 인사이기에.